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다리에 장갑 부분을 가도록 합시다. 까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도록 합시다. 아래쪽은 요 핀. 지금 보시면 요거 핀이 색깔이 달라요. 이 두 개가 핀 두 개 색깔이 달라요. 가주시고 내부에는 또 한 번 더 핀을 박아주시죠. 그거 맞는데 한쪽은 작은 노란색 버니어 붙이는 거라고. 어쨌든 지금 만든 거 맞죠? 지금 만든 거 맞지 않아? 장대니? 아무튼 이렇게 하셔서 두 개 한 세트, 이렇게 두 개 한 세트죠? 이렇게 두 개 한 세트고, 반대편도 마저 정리를 할게요. 뭐야, 다 돼 있네? 언제 해놨지? 어쨌든 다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이거 됐고, 이제 아이코, 이제 어디로 할 거냐면 18번 가셔서 덕트 덕트 실을 붙여줍시다. 덕트 덕트 실을 붙여줘요. 1, 23, 1. 야, 많다. 1. 1은 뒤에 있고 23은 한 개구나. 23. 23 이거구나. 1을 붙여줄게요, 먼저. 야, 길다 길어. 긴 녀석에다가 자, 요렇게 시꺼멓게 정리 정리. 됐죠? 여기에서 검정색. 야, 검정색 진짜 많다. 여러분 또 김이네요, 김. 김가루 좀 뿌려줍시다, 김가루. 재기님 저랑 게임 방송 찍어요. 네, 어떤 게임이요? 아마 여러분 제가 아마 게임 방송을 하나 예정하고 있는 게 다크나이트 아캄나이트 맞나요? 아캄나이트 예정 중입니다. 게임 방송 다크나이트 아캄나이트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마 게임 발매되자마자 바로 아마 방송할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 구독 하세요. 아프리카도 좋지만 유튜브도 구독 구독. 요런 느낌. 아, 미래 아캄 나이트 그래. 쏘리 쏘리. 아캄 나이트구나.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네, 아캄 나이트죠. 아캄 나이트. 네, 아캄 나이트 갑니다. 그리고 23번. 23번. 여기 또 작은 김가루죠? 자, 게임은 요즘 좀 가능하면 안 하려고 해서. 그래, 딴 게임은 좀 그래. 캐파? 아, 캐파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싫어합니다. 캐파 너무, 너무 이게 게임성이 없어, 너무. 이게 그냥 단순히 좋은 캐릭터 뽑으면 끝이잖아, 그냥. 그래서 별 그게 없어. 그 캐파 그래 서비스 중지하지 않았나요, 이미? 캐파 아직도 하나요? 제가 건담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캐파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됐어. 이런 느낌이죠? 아, 올해 외국 서버 남았다고. 그래, 그게 너무 게임이 재미가 없어. 게임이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장갑, 장갑, 장갑. 자, 측면을 가도록 하셔서 꽂아주세요. 이 작은 홈이 있죠? 여기 작은 홈이 있고. 맞았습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죠? 야, 불그스름한 요런 느낌까지, 덕트까지 처리가 잘 돼 있습니다. 파란색 실 안 붙인다고? 아, 여기다 붙인다고, 여기. 이런 젠장. 이미 너무 붙었어. 여기는 그냥 차라리 내가 아주 검정색으로 칠해줄게. 여기 나중에 그냥 검정색으로 칠해줄게. 아, 이런. 여러분, 수고 됐어, 수고. 네, 빠이염. 아, 이런 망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런 느낌까지.
여러분들, 암세포가 오고 있다는데 너무 그러지 마. 내가 슬퍼져. 요런 느낌. 됐습니다. 요런 느낌과 요런 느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가셔서 발을 올려두시고 핀을 박아주시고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그쵸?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이제 발목을 꽂아주셔야죠. 어우, 됐어. 어우, 좋아. 야, 이거 보소. 아우, 또 마이마니님 스티커 한 개 감사드리겠습니다. 요런 느낌. 약간 색상 배열이 지금 보니까 약간 그 제타2 느낌도 좀 나네요. 제타2 느낌이 좀 나. 이렇게 해서 처리가 다 됐습니다. 처리가 다 됐어요. 이제 틈이 없어. 그치? 그래, 반다에게 어색함이 없어. 오직 나에게 어색함이 있을 뿐. 미안해, 나의 어색함이 너무 드러났군. 젠장. 여러분 추천 추천 부탁드립니다. 절차 추천. 여러분 절차 추천. 유튜브에서 빌더즈TV, 페이스북에서 빌더즈TV 찾으시면 저희 방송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방송 일정 공지는 페이스북 빌더즈TV 페이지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허벅지를 가도록 합시다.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 이렇게 가셔서 이제 폴리캡 이 안에다가 우리 폴리캡을 넣자고. 폴리캡 3번, 폴리캡 3번, 폴리캡 3번. 유튜브, 페이스북 빌더즈TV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도 페이스북도 빌더즈TV를 찾아주세요. 하루가 즐거워집니다. 가셔서 어디로 가면 좋을까? 여기다가, 여기 측면에다가 폴리캡을 꽂아주자고. 시청자 간다 당연히 아직 하죠. 여러분들 방송국 게시판에다가 여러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올려주시면 제가 시청자 간다 코너를 말이 꼬인다. 시청자 간다 코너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코너를 가지니까 많이들 방송국에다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고관절이 됐고, 이제 계속해서 여기다가 양쪽 측면에 꽂아주세요. 얘가 아닌데? 얘지?
오늘 하냐고? 오늘은 안 할 것 같아요. 오씨, 뭐야, 하얗게 뜨는데 이거? 이게 여기가 아닌가 봐. 이게 여기가 근데 부품 맞는데? 여기 하얗게 뜨는데 이거 봐. 하얗게 떴어. 이거 어떡하냐? 사포는 안 쓰고 있습니다. 제 방송엔 사포는 안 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 여기 맞거든? 아니 설마 <gasps> 이게 비대칭이네 이게. 아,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역시 저희 반다에게 어색함은 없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어색함이 있을 뿐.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못 볼 걸 보여드리고 있군요. 반다이는 실수하지 않습니다. 제가 실수를 할 뿐. 도색은 안 하고 있습니다. 도색은 안 해요. 도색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도색은 개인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죠. 방송으로는 적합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아, 색깔 배색 보소. 정말 예쁩니다. 아, 여기 하얗게 뜬 게 조금 아쉽긴 하다. 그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측면에 이제 날개를 갈 겁니다. 날개를 갈 건데, 이거를 요렇게 꽂아 주시고요. 이거마저 부러지는 건 아니겠지? 뭐야, 이거 이쪽이 아닌데? 이쪽인가 본데? 어씨, 존나 빡신데? 이거 왠지 불안한 느낌이 엄습해오는데, 불안한 게 진짜 현실화 되진 않겠죠, 여러분? 뭔가 불안불안해. 뭔가 불안불안해. 설마 이게 아닌가? 이건가? 날개 파츠가 똑같나? H13. 둘 다 H13 똑같네. 같은 파츠네.
왜 안 꽂혀? 여러분 진짜 안 걸릴 것 같아. 내가 안 걸릴 것 같아. 자, 한번 좀 세게 들어가 보자. 아우 아우. 퍽. 욕하면 안 되는데. 진짜 1호 그냥 해버리고 싶은데 또 하얗게 뚫기 시작하는데 이거? 이거 먼저 만든 사람 얘기해봐봐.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습니까 이거? 이게 맞아? 자, 일단 이걸 먼저 꽂아주시고 이렇게. 아, 이러다 진짜 부러지겠다 잘못하면. 반대로 돌려서 끼워보라고? 영 이상한데. 반다이가 이럴 리가 없는데, 그지? 여러분 우리의 반다이가 이럴 리가 없지, 그지? 자, 이렇게 가셔서 다시 한 번 더 도전합시다. 우리 반다이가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 잘못할 일이 있어도 반다이가 이럴 일이 없는데. 이게 맞다고? 근데 나 진짜 이게 안 꽂아지거든 지금. 이게 완전 안 꽂아져 나는. 이게 뾰족해가지고 손도 아프고 지금. 아, 분리해서 끼고 조립하라고? 천재인데? 천재야 저분. 아니 천재가 아니야 저분. 이게 분리해도 똑같아. 이게 라인은 이미 돼 있는 거라서 분리해도 똑같습니다. 잠시만 이거 내가 좀 하고 올게. 비장의 무기를 좀 방법 쓰고 올게. 이제 그러면 계속해서 허리 가도록 합시다. 허리. 허리는 간단하게 폴리캡 2번. 폴리캡 2번. 2번 떨어주시고 여기다가 아래쪽에 폴리캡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시고 뒤쪽 뚜껑 덮어주세요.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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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시고 뒤쪽에 우리 꽁지 마저 덮어줍시다. 난 얘가 뭔지 모르겠어. 여기 무장을 꽂나 나중에? 여기 무장을 꽂나? 뭘까 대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갑 털리는 중님. 지갑을 좀 탈탈탈 털리시는 분이신가? 그 다음에 앞쪽 가셔서 우리 고튜 장갑이라 부르죠. 저희 방송에서는 고튜 장갑 정리를 할 건데 이 녀석도 잘라줍시다. 우리 개조 아닌 개조죠. 누구나 하는 개조. 개조라고 할 것도 없는 개조. 이제 당연한 게 돼버렸죠? 스커트 자르기는. 네, 다시 덮어주세요. 자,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죠. 요런 느낌. <laughs> 백매시 때 포경 실패했었다고요? 그랬나? 이렇게 해서 각각 놓을 수가 있죠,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래쪽에 덕트를 달아주시면 되는데 지금 매뉴얼이 꺼져버린 관계로 덕트를 어디다 꽂지? 자, 그러면 이제 위아래 덕트를 정리하죠. 자, 위가 작은 녀석, 위가 작은 녀석, 밑이 큰 녀석. 아, 그냥 보인다고? 딱 봐도 뉴타입이다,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진짜 뉴타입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 고튜 장갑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이거 봐. 색깔 보소. 이곳은 하루 한 대 만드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저희는 열심히 건프라를 즐기기 때문에 여러 개 여러 번을 나눠서 만듭니다. 한 개를 여러 개 나눠서 만들어요. 울고 먹어요. 울고 먹어. 자, 그러면 이제 전신샷과 함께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에서 트라이온3 소체 조립 완성합시다. 자, 그러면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에서 우리 트라이온3 소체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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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적절히 세워주시고요. 상체를 건조하시기 전에 적절히 세워주시는 센스는 필수. 적절히 세워주시는 센스는 필수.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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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트라이온3 됐습니다, 여러분. 트라이온3입니다. 아, 쩔어. 자, 이제 손도 붙여주셔야죠. 반대편 손도. 됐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바로 감동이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감동 아니겠습니까? 트라이온3의 감동. 트라이온3, 트라이온3, 트라이온3. 네, 제 맘대로 부르는 이상한 노래. 포징 좀 잡자, 적절히. 예, 잘생겼죠? 저보다 잘생긴 것 같습니다. 잘생김이 뚝뚝 묻어 떨어지는 우리 트라이온3입니다. 나중에 그 초포검을 들고 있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초포검이라고 이제 이 트라이온3의 주무기가 있어요. 필살기죠, 일종의. 그 긴 검이 있는데 그걸 들면은 진짜 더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이야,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쩔지 않아? 입 열어달라고? 입 열어달라면 입 열어줘야지. 우리 아트나이프로 조심해서 으앙 하고 열어주시는 거죠. 요런 느낌. 트라이온3, 아, 트라이온3. 이야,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이 건담 베이스에서 이 포징이 워낙 구리게 잡혀 있어서 완전, 완전 트라이온3 약간 실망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 쩔어주네요. 소라 달초 좀 올려달라고? 오케이. 요렇게. 아, 훨씬 낫네. 올린 게 훨씬 낫네. 검은 아직 안 만들었어요. 요런 느낌. 이런 느낌. 야, 진짜 이게 디테일이 살아있다. 진짜 얘는 진짜 무조건 MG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이쯤 되니까. 그지? 와, good이라네. Good. 나도 good이라 생각해. 좀 하시죠. 네, 먹선 작업은 조립 다 끝나고 나서 먹선 올리고 나서 마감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팩 하자고? 백팩 빨리 보고 싶구나 여러분. 나도 빨리 보고 싶긴 한데. 와, 진짜 간지난다. 디스커트가 원래 없냐고? 매뉴얼 상에는 지금 없어. 매뉴얼 상에는 없고 이제 남은 거는 무장과 백팩만 남았습니다. 무장과 백팩. 무장과 백팩과 코어 파이터 정도가 남았어요. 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3단 합체 야수 합체 트라이온3. 아, 간지난다 진짜. 백팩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질질 싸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 안 되는데. 네, 간절히 백팩을 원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간지난다. 근데 진짜 여러분, 간지가 난다? 간지가 나면 추천 한 방씩. 예, 간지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추천 한 방씩 해주세요. 야, 진짜 간지난다. 몇 번을 내가 간지난다고 말을 했는데 이 간지나는 말 말고 할 말이 없어. 안녕하세요, 우리 밴드원 신호님. 반갑습니다. 이야, 사스가 우리 트라이온3. 여러분 추천 추천. 칠차 칠차. 아, 진짜 멋지다. 소라 트라이온, 리쿠 트라이온, 우미 트라이온이었나 하나는? 아, 우리미 트라이온. 그렇게 해서 세 개가 합치면 우리 트라이온3가 되죠. 네, 안녕하세요. 코코 곰돌이님 반갑습니다. 나중에 트라이온 분리 합체하는 거 보여주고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당연히 보여드립니다. 네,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 꼭 눌러주세요. 진짜 진짜 멋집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트라이온3입니다.
야수합체 트라이온3입니다. 이렇게 세워있으니까 더 멋지죠? 이렇게 해서 헤드 살짝 틀어주시고. 여러분 추천 안 하실 겁니까? 여러분 추천하십시오. 추천하십시오 여러분. 추천하십시오. 저기 이거 방송 시간 좀 알려주세요. 방송은 페이스북 BUILDERS TV 채널 페이지 오시면은 방송 시간 공지됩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하셔야 돼요. 저희 방송이 요즘 정기적으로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서 페이스북을 타고 오셔야 돼요. 아, 진짜 아니다.